이 김현지 대통령실 총무비서관, 총무비서관 하면 역시 뭐 돈을 만지는, 예산을 만지는, 한마디로 대통령실의 금고직이다, 이렇게 부를 수가 있죠. 그만큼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총무비서관을 맡고 대통령의 그야말로 최측근이어야 총무비서관을 맡습니다. 역대 대통령들도 그러했죠. 이번에 김현지 이재명 의원 시절, 당대표 시절에 의원실의 선임 보좌관이었죠. 대통령실의 총무비서관을 맡았습니다. 올해 나이 49, 49세로 알려져 있고요. 뭐 출신 지역이라든지 학교라든지 이런 부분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드러나는 것은 상당히 좀 싫어하는 그런 스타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신을 내세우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죠. 그래서 얼굴 없는 최측근이다, 뭐 이렇게 불립니다. 김현지 총무비서관이 좀 유명세를 탄 것은 전쟁입니다 라는 문자 때문에 좀 도드라졌었죠. 이게 2022년 9월 1일 일인데, 이 대통령이 그 국회에서 메시지를 보는 게 잡힌 겁니다. 그 메시지의 내용이 백현동 허위사실 공표, 대장동 허위사실 공표, 김문기 모른다 한 것, 출석 요구서가 왔습니다. 이제부터 전쟁입니다. 이렇게 돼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른바 전쟁입니다 메시지가 곧 김현지로 연상시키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 됐던 거죠. 김현지 총무비서관이 이재명 대통령과 인연을 맺은 것은 1998년 성남시민모임 사무국장, 이게 이제 아마 김현지 총무비서관이 실질적으로 이 중요한 역할, 사무국장을 맡아서 역할을 한 건 2001년부터로 알려져 있고, 이 성남시민의 모임은 이재명 대통령이 95년 중심이 돼서 설립이 돼서 2005년까지 운영이 됐었죠. 거기에서 이 김현지 비서관이 사무국장을 오랫동안 맡아서 그 일을 했습니다. 김현지 비서관은 대학 졸업 후에 바로 시민운동에 합류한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2000년 초반부터 대통령과 인연을 맺었으니까 지금 한 26년, 27년 정도 인연을 맺은 게 되는 거죠. 뭐 정진상 전 정무조정실장과 함께 거의 초창기 이제 원년 멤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010년 성남시장 시절에는 이 대통령 성남시장 시절에는 인수위 간사를 맡았고, 2018년에 경기도지사를 이 대통령이 맡은 뒤에는 비서실 멤버로 합류를 하면서 이때부터 이제 좀 공개적으로 좀 알려지기 시작을 했죠. 정진상 전 정무조정실장과 함께 경기도의 어떤 정무적인 부분, 이것을 이제 둘이서 상당 부분 총괄을 해온 그러한 역할을 했습니다. 디테일까지 좀 꼼꼼하게 챙기는 그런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2022년 인천 그 계양을에서 당선한 뒤에는 수석보좌관을 맡았죠. 이게 뭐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에 이른바 문고리 권력이라고 불렸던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뭐 김현지 비서관 포함해서 김남준 실장이라든지 김영채 비서관이라든지 이런 가까운 분들이 뭐 문고리를 잡고 있는 인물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김현지 비서관에 대한 평가는 뭐 직언하는 참모다, 어떤 사사로운 걸 챙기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이 언론에 좀 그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김현지 전 보좌관의 조언은 새겨 듣는다라고 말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게 단순히 그냥 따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좀 문제제기도 하고 하는 이른바 할 말은 하는 그러한 어떤 스타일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성남의제 21 실천협의회, 성남의제 21이라고 불렸는데 이거 사무국장을 2011년부터 2018년까지 맡았고, 당시에 이게 이 시민단체가 이제 성남시의 지원을 받았고 사무실도 성남시장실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진작부터 좀 굉장히 긴밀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다 돌았습니다. 대장동 아파트를 분양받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특혜 의혹에 휘말리기도 했는데 뭐 적법한 절차에서 받은 거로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얘기가 됐죠. 조금 이제 지역사회에서 문제가 됐던 거지 2013년입니다. 이른바 괴문자 발송 사건 때문인데요. 새누리당 소속 성남시의원들을 비방하는 괴문자 33,000건 정도가 발송이 됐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벌금 150만 원을 2013년에 선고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거에 이제 핵심적으로 관여를 했다, 뭐 이렇게 된 거죠. 어쨌든 이번 대통령실에서 총무비서관을 맡음으로써 이 대통령의 변함없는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 돈을 만지는 그만큼 아주 최측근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비서실장, 강훈식 비서실장, 뭐 우상호 정무수석 이런 좀 도드라진 자리, 위에 보이는 자리, 이런 자리는 이제 두루두루 이렇게 측근이라고 할 수는 없는 사람들한테 맡겼지만, 이 실핏줄 역할을 하는 이 하부 조직은 완전히 믿을 수 있는 최측근들로 이렇게 포진을 시킨 거죠. 그만큼 뭐 이 대통령으로서 믿을 만한 사람, 또 일의 어떤 효율성, 성과 측면에서 일해본 사람 중심으로 좀 이렇게 포진을 시켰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